안녕하세요. 닥터맘마 제품개발팀 이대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을 대신해서 어, 저희 사료를 먹어볼 텐데요. 잠, 잠. 이렇게.
음,
네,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이거는 음, 파프리카나 단호박, 고구마 이런 게 많이 들어가서 생각보다 달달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네. 달달해요?
네.
우와, 신기해.
끝? 음,
그럼 이것도 한번 먹어봐 주세요.
고기가 좀 많이 으깨져서 소고기도 있거든요.
음,
원래 이 제품이.
아, 진짜요?
네, 이런 게 소고기.
아.
좀 더 촉촉한 고기향도 좀 많이 나는 것 같고 이것도 애들이 잘 먹을 것 같긴 해요.
<laughs>